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랑 교환할 물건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일단 준비물은요, 이 랩핑지, 꾸미기 도구, 펜, 도무송, 마지막으로 A4 용지가 필요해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일단은 랩핑지를 한 장을 꺼냈고요. 이렇게 앞면 있고 뒷면 있으니까 앞면을 하실 분들은 앞면을 하시고 뒷면을 하실 분들은 뒷면을 하세요. 저는 앞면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수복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수복 모양으로 만들어졌다면 이 안에 넣고 싶은 물건을 넣어주세요. 저는 이 말랑이들 중 하나를 넣을 거예요. 이 에어볼도 하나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는 심쿵란도 하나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좀 뭔가 큰 게 있어야겠죠? 꽃게팝이 또 넣어줄게요. 이거는 아니고 완두콩 fidget toy도 넣어주고 spinner pop it도 넣어줄게요. 또 squishy하고 말랑이도 넣어줄게요. 이 정도면 됐고요. 이제 이 안에 잘 채워 넣어줄게요. 이렇게 잘 채워 넣어줬다면 친구에게 전하고 싶은 쪽지도 같이 넣어줘도 좋아요. 종이를 반절로 잘라줄게요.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나왔어요. 한 개는 옆에다 잠시 두고 여기다 쪽지를 적어줄게요. 이렇게 쪽지를 썼다면 잘 접어주세요. 이렇게 쪽지 모양으로 넣어줬다면 이렇게 봉투 안에 넣어줄게요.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도무송을 붙일게요. 짠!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자, 여기 안에다가 먹거리도 넣어주면 더욱 좋겠죠? 그럼 제가 다음에 또 만들면 좋겠는 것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